자, 오늘의 쿵떡쿵떡 놀이 중심 교육은 미술 놀이 중심 교육입니다. 자, 잘 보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저번에는 음악을 했죠. 그전에는 체육을 했고 오늘은 미술 차례인데요. 보시면은 이런 많은 활동들을 통해서 미술 놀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만들기 미술이죠. 그리고 색깔의 변화들, 그런 것들을 탐색하는 것도 좋고요. 반죽을 통해서 미술놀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한번 보시고 따라가시면 아, 요렇게 놀이중심 교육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 영상들은 저희가 설정한 것도 있어요. 당연히 맞아야 되니까. 그런데 보시다 보면 중간중간에 이 아이 경민이가 자기가 생각해낸 놀이 방법을 하는 때도 종종 많습니다. 그게 대략 한 5대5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들이 이렇게 자기가 놀고 싶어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때는 그대로 두시면서 아이들하고 같이 노시면 됩니다. 이 놀이중심 교육이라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아이들하고 같이 놀기도 하고 아이들이 스스로 놀 수 있게끔 방법을 제시해 주는 거죠.
이게 반죽할 반죽 성함이 한번
더 많이. 왜? 아빠 이제 잘 안 묻어. 물이 더 필요한가? 우와, 됐다.
아까처럼 하면 되지. 근데 뭔가
아빠 이것 좀 담가줘야 돼. 이렇게. 우와. 물이 남아. 이렇게 이렇게. 우와, 이거 무슨?
잘 됐는데?
이거 뭘까?
이게 뭐야?
된다.
반죽이 됐고. 혹시 터질 수도 있으니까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해.
통통한. 보여.
뭐야? 이게 뭐야?
빨간색. 아빠 빨간색.
다 찾았어? 그건 뭐야?
어디라.
라, 리을의 아라. 보라색 만들어.
이거 알아?
파, 빠지지가 않는데?
빠지지가 않아?
어, 진짜 굳었나 봐.
응.
빠지.
아빠 도와줄게.
난 이거 먼저.
짜야 돼.
양치.
준비됐고, 아빠도
나도 이제 어떻게?
그 금색 다람쥐 한 마리 넣고, 한 마리 넣을 거야, 아빠도. 오, 넣었어. 그 다음에 초록색 다람쥐 한 마리. 그 다음에 다람쥐.
공룡도 나도 넣을래. 이렇게 많이 넣어.
오, 바닷가 같아. 오, 진짜.
오!
오, 우주인가? 우주다, 우주. 우주, 우주. 아빠 도와줘.
우와, 진짜 예쁘다.
예쁜데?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찾아볼. 풀을.
이야.
오, 다람쥐.
우와! 우와!
아까 책에서 봤던 토끼가 여기 있으려나? 토끼가 장미 들고 도망갔어. 아까 우리
여기 하나. 이거.
토끼, 토끼, 토끼.
아빠 여기 잘 안 붙어.
어?
여기 잘 안 붙은데?
붙으면 안 돼.
어?
이렇게.
응.
산타클로스 있어.
뭐야? 이거 이거. <laughs>
세 가지 색깔을 아빠가 이렇게 섞어볼게. 알았어, 알았어. 터뜨려주세요. 오!
오, 우와.
너무 많이 짰는데? 원숭이.
피가 나와.
오. 장미 색깔이다.
아빠 여기.
우와. 이제 아, 너무 섞었다. 방을 좀 힘들어. 어? 몸 색깔이 바뀌는데?
오, 주황색인가?
어?
우와, 주황색인가?
어? 그러면 주황색이 됐어, 주황색. 오렌지 나를 섞어서. 그러면 여기다가 됐어.
잠깐 좀 지켜주세요.
우와. 우와, 우와, 천천히 섞어봐, 천천히.
오, 뭐야? 무슨 색이야?
우와, 무슨 색이 되지? 가운데
응? 이거
지금 파란색을 섞으니까 어떤 색이 된 거야?
뭐야?
이거 무슨 색이라고 해?
무슨 파란색이 진한 색 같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색이야? 회색 같아, 회색. 회색이야.
무슨 색이야?
약간 초록색을 넣으니 회색에 초록색을 넣으니 어떤 색이 나왔다?
초록색이 또 진한 색.
자, 보시면은 이 쿵떡쿵떡으로 미술놀이를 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여기 들어간 재료들 다 집에, 거의 대부분 집에 있을 거예요. 반짝이들도 아마 집에 거의 대부분 있을 거고요. 뭐 이런 미로찾기라든지 뭐 스티커 피해서 축구하는, 아니면 뭐 토끼 만드는 그런 것들도 사실 대부분의 학부모님들이 재료들이 집에 있는 걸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없으면 밀가루 반죽에다가 반죽 가지고 그렇게 놀고 그냥 씻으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미술과 관련된 통합예술놀이 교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 음악, 미술, 체육 이렇게 나눠서 알려드렸지만 이건 사실 모든 분야에 적용을 할 수 있어요. 과학에도 적용할 수가 있고요. 수학에도 적용할 수가 있어요. 모든 분야에 적용이 가능하니까 동화책을 읽어주고 아이의 원하는 방향을 따라가면서 부모님이 약간 창의력을 더해주셔야 돼요. 방향성을 제시를 해주고 아이가 그 방향성 안에서 재밌게 놀 수 있게끔 하셔야 되고, 특히 아이 혼자 놀게 두면 안 돼요. 그러면 아무 효과 없어요. 아빠든 엄마든 꼭 누군가가, 가족이 같이 놀아줘야 됩니다. 동심으로 돌아가서 아이의 입장에서 같이 놀아주셔야 돼요. 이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